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일진전기최근의 주가가 계속해서 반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이 대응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전망과 목표가는 어디까지 바라보실 수 있는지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는 이일진전기 전력설비 섹터에서 지속적인 재료입니다. 단발적인 재료가 아니라 지속 가능한 재료를 통해서 지금 주가가 반등을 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거래 대금이 끊임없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이 이 거래 대금이라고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지금부터는 주가가 만약에 눌리게 되더라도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거죠. 이 들어왔던 거래 대금에 대한 이탈이 있을 때까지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홀딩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 재료 자체가 단순히 단발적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AI 산업을 토대로 전력 소모가 꾸준히 늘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홀딩 유지하면서 신고가에 대해서 꾸준히 수익을 봐야 되는, 끌고 가야 되는 종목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일진 정개에서 지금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라인, 이 지지 라인이 어디인지를 궁금해 하실 텐데 지금 보시게 된다면 주가가 반등했을 당시에 이렇게 강한 저항을 맞고 주가가 빠졌던 이 24,000원 가격대, 지금 가격에서 가장 중요한 1차 지지 라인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 1차 지지 라인, 여기 보시게 된다면 주가가 반등을 하면서 24,000원대에 부딪히고 주가가 한번 빠진 이후에 다시 한번 거래 대금을 동반해서 주가가 반등을 했을 때도 또다시 이렇게 24,000원이라는 저항 라인에 부딪히면서 주가가 밀렸고요 다시 한번 주가가 거래대금을 동반하면서 이 24,000원을 뚫어준 이후에는 24,000원 위에서 꾸준히 지지를 받고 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는 지지라인, 1차 지지라인을 24,000원 이 가격대라고 생각을 하시고 대응을 하셔야 되고요. 이 24,000원대를 만약에 뚫고 내려오더라도 여러분들이 지금 들어왔던 이 거래대금들 이탈이 없는 이상에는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거죠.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속 가능한 재료를 토대로 지금 주가가 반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의 관심이 다른 테마로 쏠렸을 때 수급에 대한 이탈만 없다면 다시 한번 이 재료가 부각이 되는 시점 반등을 할수 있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다만 이 24,000원을 거래 대금 없이 깨게 되더라도 저점에서부터 중장기 관점으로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모아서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라는 거죠. 하지만 이 일진 전기에 대해서 뿐만 아니라 이 주식이라는 게 돌발적인 악재에 대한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매일같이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실시간 라이브를 켜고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유튜브 방송에서 8시 반부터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일진전기에 대한 일정들과 돌발적인 악재에 대한 걱정을 혼자서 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겁니다. 지금 이 일진전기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도 상당히 많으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일진 전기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과도 소통을 하실 수가 있다는 거고요. 제가 이번 6월달에 확실한 재료 하나를 확인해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재료가 시장에 공개가 되었을 때 다시 한번 수급이 들어오면서 저점에서 강한 반등을 해줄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일진 전기 혼자서 대응이 어려우시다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1904번으로 0 일진 전기라고 여러분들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라이브 링크와 6월달까지 제가 확인해 둔 일정에 대한 정리된 보고서를 함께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서를 보시고 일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미리 알아두시고요. 실시간 대응에 대해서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들어오셔가지고 함께 대응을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일진전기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식감 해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들과 이 일진전기처럼 눌림목, 혹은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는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릴 겁니다. 여기 보신다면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가 매수 종목으로 알려드렸던 종목 네이처셀 알려드렸습니다. 왜 매수하는지에 대해서도 제가 모두 알려드렸고요. 지금 발송 결과 들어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상단에 박영재 제 이름이 등록되어 있는 것도 보이실 겁니다. 이 홈페이지 내에 자체적으로 언제 문자를 보내드렸는지 확인이 되실 텐데 5월 21일, 오늘 자 8시 43분 장 전에 문자 주셨던 278분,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100% 무료로 제가 알려드렸죠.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 오늘 25%까지 올라갔다는 게 보실 겁니다. 이미 매수했던 자리 자체가 화장품 섹터로 지금 전체적으로 돈이 들어오는데 전 고점 부근까지 올라와서 가벼운 자리를 만들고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매수한 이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매도 타점까지 확실하게 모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를 하실 때도 어려움이 절대 없으실 거라는 거죠. 그리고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거래 대금 역시 이렇게 크게 들어오면서 반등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물량의 호가가 변화가 전혀 없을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도 타점 모두 알려드리면서 왜 매도를 하는지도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 기법에 대해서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배워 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시가 매수 종목들 매일같이 대응하기 어렵다, 시간이 조금 모자란다 하시는 분들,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스윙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여러분들이 저점에서부터 잡아갈 수 있도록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 여기 보시게 된다면, 세력들이 저점에서부터, 지금이 눌린 가격에서부터 대량 매집을 진행하고 있는 정황에 대해서 모두 포착을 했고요. 이렇게 지금 눌림목에서부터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 밑으로 주가가 빠질 가능성이 상당히 적다는 겁니다. 이뿐만 아니라 여기 보시게 된다면 재료가 상당히 좋은데 HBM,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반도체 핵심 부품에 대해서 개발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에서 독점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진 상태에서 유리기판에 대한 사업을 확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앞으로 이 반도체 종목에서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거고요. 지금 이렇게 핵심적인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 또한 과거에 엔비디아와 협력을 했던 이력이 있습니다. 공격적으로 시장에 재료가 노출이 되었을 때 과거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을 했던 이력을 토대로 강한 수급이 들어오면서 반등을 할수 밖에 없는 종목이라는 거죠. 이렇게 수급에 대해서 이미 들어온 부분 체크를 했고 재료에 대한 확인을 한 뒤에 여러분들이 저점에서부터 잡아 가실 수 있도록 미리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이 저점에서 매수한 이후에 최소 50% 이상 올라갈 수 있는 확실한 타점이라는 거죠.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모두 무료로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고요. 단타 스윙 둘다 적어 보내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스윙 종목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렇게 말로만 드리면 안 되겠죠. 최근에 수익을 어떻게 내드렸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매매했던 이 에스피소프트 4월 8일에 매수했습니다. 매수가 15,000원, 목표가는 25,000원까지 그리고 1차 목표가 도다시50%만 매도한다고 모두 이야기 드렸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4월 8일자 저희가 이 시기부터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15,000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23일 오늘자 이렇게 목표가 도달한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50% 물량만 매도하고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이지만 지지만 받아준다면 충분히 반등해 줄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나머지 50% 물량에 대해서는 홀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15,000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15,000원부터 목표가 1차 목표가인 25,000원까지 60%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눈으로 확인되실 거고요. 그리고 3월 26일에 LS 일렉트릭 95,000원 이하의 매수에서 목표가 15만원까지, 마찬가지로 1차 목표가 도달 시 50%만 매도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보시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3월 26일 이 시점에 9만 5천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해가지고 1차 목표가 했던 15만원 도달 이후에 50% 물량은 아직도 마찬가지로 유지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이렇게 챙겨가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이피로틱스 마찬가지로 3월 6일에 매수를 한 이후에 매수가 13,500원, 목표가는 1차적으로 27,000원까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히로틱스도 지금 보시게 된다면 13,500원 이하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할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1차 목표가인 27,000원까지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가져간 이후 50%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고점 찍고 주가 눌리는 시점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지를 받아야 될 라인까지만 깨지 않는다면 홀딩하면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히 눌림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게끔 제가 책임지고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 주실 때 이렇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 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내가 사기만 하면 고점 찍고 내려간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안전하게 매매하면서 계좌의 수익 쌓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